지금 마라탕을 시켜놨고 돈가스를 냉동실에 있는 걸 돌리려고 했거든요. 근데 에어프라이기에 넣으려 했는데 이게 진짜 개 커서 안 들어감. 이게 근데 지금 냉동 상태여서 잘리지도 않아. 그래서 일단 해보자고. 오, 벌써 기름기름 느낌이 나. 오늘은 마라탕이랑 이거 돈가스 <laughs> 비주얼 완전 엉망진창인데 어쩔 수 없어. 그릇 대비 돈가스가 너무 많고 튀기는 것도 실패했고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먹을 건데 오늘은 좀 시원하게 술을 마시고 싶어서 저 얼음잔에다가 고량주랑 맥주를 같이 마실 거예요. 고량.
먼저 가셔. 난 박 간호사 형이랑 저녁에 갈 테니까.
운전 좀 해주실 수 있어요?
제가 왜 운전을 합니까?
음,
저 어제 뜨거운 물에 데워서 핸들 잡기가 좀 불편하거든요.
너무 맛있어.
하고 하니까 싫어하시는 것 같은데.
돈가스.
어머, 부인 안 하시네.
음.
오도방정은 안 떨었지만 어, 파전 줄곧 했지. 진짜 없어?
어?
네가 너무 흔해 빠진 자연수를 좋아하진 말았으면 좋겠네. 난 고결해 보이는 수가 좋아. 사실 내
검서?
지금은 어쩔 수 없이 매일 같은 일상을 반복할 수밖에 없지만 내 의식의 깊은 곳은 항상 이런 사...
어?
우리 저쪽 공원으로 가볼까?
음.
어, 먼저 가지 먹을 거야.
삼촌
고량주에 맥주 타 먹는 거 진짜 강추입니다.
앉아. 아니 그럼 팀을 좀 바꿔주던가.
어, 그러자. 이번에 돈 내게, 돈 내게.
넌 좋지.
할아버지, 저희 돈 없어요.
음.
스피드 게임 재밌겠다.
재밌지?
문제 내가 낼게.
음.
새는 알을 깨고 나온다. 그 신의 이름은 아프락삭스. 왜? 어? 아니야, 잘생겼다. <laughs> 야, 나 옷 좀 갈아입고. 깔색, 음, 뭐 그 원단 같은 건가?
아, 신? 신발은 아니죠? 오늘은 신이죠? 아.
뭐야? 나한테 퀴즈 낸 건가?
이, 아 이게 머리에도 쓸 수 있고 왜 요렇게 요렇게 생긴 거.
음.
아, 먼저 설명할게요.
그러시든지요. 몰라요. 통과.
야, 이거 그것도 모르냐. 기계 못한다.
저는 왠지 남자로 태어났으면
선이한테 어떨까 모르겠네.
뭔데요?
훨씬 더 잘 살았을 것 같아요.
악기예요. 는 이게
네, 사자금으로 아니 뭐 피디인가?
음,
몸동작으로는 당최 뭐 알아볼 수가 없네.
맛있어.
벌써 노안이 오셨.
근데 맨날 막 너무 화장 다 막 한 거보다 좀 이런 모습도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닌가?
이거 넌센스 퀴즈로 밥은 밥인데 못 먹는 밥 없는 건데 이거 아시려나?
밥은 밥인데 넌센스 몰라요.
그쵸?
설 설명을 정확히 해주셔야죠.
으, 취하는구만.
난
아, 그리고 간다요. 통과.
좋네.
다.
아, 그리고 그거 말이야. 카레. 어? 아, 또 무슨 어려운 말 하려고. 이게 지나겠다 진짜.
그래서 사실 일과성의 만남만 되풀이해왔어.
아, 근데 뭔 말을 줬다 그럴게. 한국말 하는 거 맞아?
근데 고량주랑 맥주를 섞으니까 진짜 술의 그런 느낌이 안 나서 계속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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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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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음료수처럼 막 들이키니까
야, 얘 미쳤나봐, 얘.
개취해. 완전 완전 알딸딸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어떻게 잡아? 안 돼, 안 돼. 너 나오냐?
근데 너무 맛있어.
너 안 돼, 너 안 돼, 너 안 돼.
땡주아. 음, 언니 일하기 싫은데 어떡할까? 언니 일하기가 너무 싫어. 언니 일이 너무 하기 싫은데 어떡하지? 음, 언니 일하라고? 언니 일할까? 언니가 땡초 사료값 벌려면 열심히 일해야 되지요. 그렇지? 여러분, 근데 제가 요즘에 미친 듯이 또 식단 관리를 안 하고 진짜 기름기 많은 음식 먹고 이랬더니 진짜 피부가 되게 기름져진다? 어떡하냐 이거? 뭔가 나한테 계속 기름이 잔뜩 껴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 정말 어떻게 해야 맛있는 걸 먹으면서 살도 안 찌고 피부도 잘 관리하면서 또 술도 먹고 그렇게 살 수 있는지. 음. 딴 건 몰라도 제가 비타민 D가 진짜 부족해서 비타민 D랑 술을 많이 마시니까 밀크시슬은 꼭 챙겨 먹으려고 하고 있어. 아, 어제까지 너무 개추웠는데 너무 더워. 날씨가 왜 이래 진짜. 응. 엊그저께 진짜 패딩 입어야 되겠더라고. 추웠거든요? 갑자기 사람이 있어가지고. 여기가 제가 땡초를 처음 데려온 곳이에요. 그때 완전 여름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꽃이 펴 있어.
거기 숨어있어? 응. 거기 숨어있어요. 밥 먹고 있는 건가? <laughs> 오늘은 어제 먹다 남은 마라탕에다가 허니콤보 먹을 거예요. 허니콤보 너무 오랜만이야. 먹고 싶었어. 음, 또 먹어도 맛있네. 음, 맛있어. 음.
방송할 시간 다 됐는데 뭐해? 빨리 들어가. 어, 그리고 영희 친구실이고 입원실이 병원에 있는 텔레비.
아니에요. 강의 엄청 많이 들었어요.
오늘은 소주.
그리고요, 화장실.
라는 신념 아래 일생을 한의 외길을 걸어온 이순재 원장.
여보, 좀 나와.
나만 쏙 빼놓고 말이야.
이순재 원장의 인생을 성공으로 이끌어준 원.
저 짜장면 좋아해요.
저녁에 병원을 돌아서
음.
줄 것 같아서.
괜히 남자들 챙겨주고.
연기하지 마세요, 정말.
음.
말랬잖아요.
레드소스 찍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아, 영숙이 너무 덥다.
응.
여우라면 살아도
너 웬 손바닥에 저렇게 커?
말하는 것도 아니고 집착이지. 또 떨어지잖아. 그렇게 원칙을 따질 거면 뭐 입을게 있나? 좀
민야!
네? 어, 안녕, 건아.
어, 안녕. 죽겠지? 임마, 여자한테 관심을 가져. 제발 미러 좀 그만 쳐다보고. 나 삼십 분 정도밖에 시간 안 되는데 너 혼자라서 갈게.
어, 어, 에이, 그 얘기하지 마. 좀 서라 보여.
아무나 들이댄다고 만나지 말고.
계시지?
계실 거?
나와 뭐해?
에, 가. 그래, 나 그냥 끊는다. 그래. 있어야지. 이게 뭐야.
제가 왜 취하지? 뭐가 있어? 병원 맡은 병원?
일어나는 게 낫겠다.
장내는 왜 이렇게 안 와? 준 한번 해봐. 어, 저기 장 원장 오네.
영숙이가 누구예요? 여기 또 오세요?
야, 너 뭐 떼돈 벌고 있다면서? 아니, 홍보임에도 안 나오고.
내가 돈 버는데 미친 게 아니라.
아니 여보, 영숙.
너무해. 요즘에 유튜브 영상 만드는 게 진짜 제일 재밌어.
원장인데 장 원장님이 아주 엄청
인생에서 가장 큰 재미야.
가요. 참 여우랑은 살아도 고마고는 못.
야, 니네 집 먹으니까 갈수록 부실해지는 것 같아. 안 그러냐?
음.
주문 있는 거? 스트라이크 대치.
야, 이거 우리 준이한테도 잘 어울리겠다. 얼마?
음. 뭐냐, 이게 왜 이렇게 비싸?
여기 지금 세일기간 언제? 테라스.
저 때가 이천칠 년 뭐 이런데 그때 이십만 원이면 지금 얼마인 거야?
아니 여보, 영숙이.
<laughs>
영숙이 살쪄요. 여우랑은 살아도 고마고는 못 살지.
그렇게 여우처럼 살아야 되나?
다 들어준대. 어, 벌써 양평에 별장까지 사줬더라고요. 별장은 바라지도 않고. 에이씨, 좀
정말?